아, 제가 음, 상당히 이제 현실적이고 중요한 얘기를 또 하는 건데 다 정상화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나이, 나이로 인해서 분석할 수 있는 요소들. 저번에 희노애락 분점 제가 여러분들 설명했죠. 그러니까 그 희노애락 분점이 뭐 어느 정도인지 슈퍼인지, 근데 거기서 이 나이란 게 대단히 중요한 요소를 가지고 있어요. 나이를, 나이를 많이 먹다 이게 아니라 잘 생각해봐요. 사람이 안 죽어. 안 죽어도 캐릭은 다섯 가지 종류밖에 없어요. 애기, 노인, 중간, 그 중간, 그 중간 이렇게. 자, 이해되죠? 그거를 뭐 이렇게 말로 하면은 뭐 어릴 때, 그다음에 이게 이십 일, 그 다음에 노인, 그리고 이십 일 기준에서는 그 중간을 어, 뭐 형빨이들 이렇게 대강, 대강 형, 이십 일 기준이니까 형빨이들, 이십 일 좀 밑으로는 이제 청소년들, 청소년 밑으로는 애기들, 애들. <clears throat> 캐릭을 이렇게 다섯 가지밖에 분별을 안 하는 거야. 이게 다섯 가지 중에서 이제 노인으로 가면 이제 주름살이 얼마나 더 많아질 거 아니야. 근데 그냥 일단 그냥 거기서 그냥 다 퉁치는 거야. 뭐 주름살 그러면 뭐 나이가 많을수록 주름살이 더 많네. 그런 느낌 빼고 그래서 다섯 단계 단계로 분배를 하는데, 이거 중요한 이유가 여러분들 뭐 무지의 각성이 가져다 주는 파급 효과 이런 건데, 무지의 각성 이해되죠? 무지의 각성 같은 거 봐봐요. 이 지구촌에서 대한민국 어른들은 어, 나이가 많은 분들은 옛날에는 어, 말하자면 그 어른들이 스마트폰을 못 썼잖아. 그때 예측했던 게, 리더마인 예측했던 게 이런 거. 스마트폰을 지금은 못 쓰지. 근데 나중에는 쓴다니까. 그러면은 갑자기 엘리트가 돼 있는 거야. 또 어른들이란 게 옛날 어른들은 희노애락 분점. 말하자면 사람이 뭐가 어떻게 해야지, 뭐, 뭐, 이게 됨됨이, 됨됨이 근성, 책임감이 강했다고. 사회적 책임감이 대단히 강했다고. 이해되죠? 사회적 책임감이 강했지만 이 대한민국에서는 그러한 대한민국 어른들이 사회적 책임감이 강했지만 사회 여건상 어, 학교를, 학교 가방끈이 짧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많았었어. 그렇죠? 하지만 그들이 갖고 있는 이 사회적 책임감의 그 무게는 대단한 슈퍼 엘리트인 거야. 그 또래들이, 그 지금의 어른들 말이야.
자, 이해되죠? 지금 근데 그 지금의 어른들이 이제 예측을 하는 거죠. 지금의 어른들, 그 옛날 이천 년에 리더마인 예측을 하는 거예요. 지금의 어른들이 피처폰, 이 핸드폰도 잘 못 만지지. 투, 투디에서, 투디에서도 그랬어요. 그러다가 이제 스마트폰으로 바뀌잖아. 화면 넓고. 더 뭔가가 어려워하고 했지. 근데 이러는 거야. 근데 그 어른들이 나중에 이 스마트폰이 더 쉬워질 거라고. 폰이 더 쉬-, 쉬워지면서 그걸 익히게 된다는 거야. 그러면 수준이 어떻게 되냐면 플러스 에이아이를 생각하는 거야. 스마트폰 플러스 에이아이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 어른들이. 말하자면 피씨, 옛날에 어른들이 이런 까막눈이 뭐였냐면 컴퓨터, 피씨, 데스크탑 앞에 뭐 자식들이 앉아있어. 이 컴퓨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정말 생소해 한단 말이야. 근데 그 어른들이 지금은 스마트폰에 익숙해져 있어. 그냥 스마트폰 쓰다서 말이야. 심지어는 에이아이도 쓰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이제 잘난 체 해봐야 안 돼. 젊은 세대들이 유일한 메리트는 조금이라도 어른들보다 나았던 거는 이해되죠? 그 이 시스템에 대해서 잘 좀 해박하다는 거, 좀 더 어른들보다 잘 안다는 거. 근데 지금의 어른들은 그냥 스마트폰에 에이아이를 그냥 써. 되려 젊은 분들이 아, 그까짓 거 에이아이 뭐, 뭐 모르는 것도 아니고. 근데 어른들은 소소하게 에이아이 가지고 소소하게 뭐 날씨가 어떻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어디 어디 놀러 가야 되는데 거기 뭐 도로 교통 상황이 어떻고 등등등 그냥 소소하게 쓴단 말이야. 에이아이를. 편안하니까. 편, 에이아이 써먹기 좋으니까. 근데 그 수준이 어떤 수준이야? 엄청난 거죠. 이미 이제 젊은 세대들이 <laughs> 그 어른들의 보다 엘리트력이 아니게 돼버렸다. 그러니까 중간에 그 원래 엘리트들이 사회상 책임감이 강했던 원래 슈퍼 엘리트들인데 단점이 그 세대는 좀 무식한 범위가 있었다고. 좀 잘, 그러니까 학교 가방끈이 짧고 해가지고. 근데 그 단점이 극복이 돼버렸다고. 한순간에. 이, 이 스마트폰 덕분에. 그래서 슈퍼 엘리트로 다시, 그러니까 안 그래도 엘리트들인데 사회적 책임감이 강했던 그 어른들이 지금 또다시 최강의 엘리트력이 돼 있는 거야. 이, 이 지금 말하는 엘리트력이 뭐 빌 게이츠 이런 분들이야. 어? 그, 그 연배들 나이 때. 이게 왜 그러냐면 나이를 이천 년 기준에서 내가 제 나이를 기준해 가지고 나보다 형빠리들 해가지고 나보다 어른 세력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나보다 나이 차가 어느 정도 나. 어? 그러면 여기서 애매한 나이가 있어요. 형빨인지 형님들 형빨이라고 불렀어요 그때. 형빨인지 어른들 배치하기 애매한 나이가 있던 요것도 어떻게 통틀어서 그냥 그다 싶은 게 어른들로 넘기는 거. 왜냐면 그 고생 그 형빨이들도 비슷해요. 왜냐면 나이, 그보다 나이 많은 분들도 가방끈이 짧지만 이 대한민국의 사정을 보면은 그보다 나이가 어리고 뭐 좀 더 하지만 여력이 좋지 않아가지고 가방끈 짧은 분들도 많아요. 이해되죠? 그분들도 알게 모르게 세상 사람들 이런 것 때문에 고생을 했단 말이에요. 이러저러. 근데 지금 이 스마트폰 덕분에 그 그런 단점이었던 그 세력들, 이 빌 게이츠 같은 분이 이 지구촌을 어떤 역할을 했냐. 이 지구촌을 그냥 건사, 지금의 수준을 만들어 놓은 사람 중에 한 분이야. 엄청난 사람이라고. 슈퍼 엘리트죠. 그 또래 분들이 안 그래도 슈퍼 엘리트인데 이 지구촌은 일대력이야. 일대력 완전히 일세대력으로 완전히 지금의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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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금의 현재 지구촌 있게 만든 장본인들이잖아. 기업 회장님들도 그렇고, 그죠? 근데 아직까지 다 정정하게 살아계신 분들 얼마나 많아. 단지 단점이 그분들 중에서는 좀 뭐 이게 문물에 대해서 좀 그, 어? 잘 모르는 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게 극복이 돼버렸어요. 스마트폰 사, 사용이 쉬워졌고 에이아이까지 활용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그 밑에 세대들이 <laughs> 져버렸어요. 그냥. 어, 그냥 안 그래도 최고 엘리트들인데 이 세상을 건사시켰던 사람들인데 그런 단점마저도 지워버렸어요. 지워져 버렸어요. 게다가 사회, 사회적 책임감이 되게 대단히 강했던 분들. 이거 대단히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대별로 볼 때 이천 년쯤 해가지고 이제 막 꼬맹이들, 나보다 이제 어린 애들, 애기들, 그 당시에 그 어린 분들이 음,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대단히 독립적이에요. 독립적이면서 책임감이 강해요. 그래서 닮았어요. 그 세대들이. 그 저보다 그 그때 당시 애기 이천 년 기준에서 좀 이렇게 어린 분들은 이게 문물을 받아들인 각도가 처음부터 나 태어났니 하는 순간부터 이런 걸 보고 자랐단 말이에요. 좀 더 발빠르게 너무나 쉽게 이런 게 그냥 이런 문물들을 나 태어났니 하면서 이런 걸 다루면서 자랐단 말이에요. 그게 어떠한 맥락을 가지냐면 대단히 독립적이야. 어릴 때부터 이런 걸 썼다는 얘기는 어릴 때부터 못하는 게 없는 거야. 이해되죠? 어릴 때부터 자신이, 자신의 능력이 비율이 높은 거야. 따라 대단히 독립적이에요. 독립, 이 독립적이라는 얘기는 예의가 또 발라요. 그 타입들이 독립적이고, 그게 독립적일 수 있으려면 예의가 또 발라야 되거든. 예의가 바르니까 또 독립적인 거고. 따라서 닮아있어. 사회적 책임감이 강했던 이 엘리트들하고 여기 이 세대들하고 엠지 세대라 불리는 요 또래들이 지금 현재 어른 세력하고 닮았다고. 엘리트, 이 두 엘리트 기반이 지금 떡하니 부각돼 있어. 그럼 이 중간에 이제 내 또래 이십일, 그 당시에 이십일 해가지고 그 당시에 제 또래 여기가 여기서 이제 형빨이더라고. 그럼 밑으로 요 상당히 애매하게 됐어. 칭찬을 많이 받았어. 사상 제 또래가 위아래로가 어른들한테 칭찬을 엄청나게 받았다고. 와, 미래의 꿈나무들, 엑스세대들 기준해가지고 위아래로.
미래의 꿈나무들, 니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니들 뭐 건사시키러 먹여 살리려고 지금 어? 그렇게 이렇게 힘들게 살아왔노라. 이 그 대표적인 세대가 X세대야. 그러니까 칭찬을 엄청 받았어. 능력도 좋고. 그런데 결국은 이 두 세력에 치여가지고 <laughs> 별것도 아닌 것처럼 지금 정말 지금 세대 제 또래 위알로는 아씨 옛날처럼 그렇게 인재가 없어. 가만 보세요. 지금 인재가 없다 싶 아니 똑똑한 분들 되게 많긴 한데 이 이미지 개념 자체가 말하자면 이 어른들, 이 어른들은 세상을 일으켜 세웠던 분들, 이 어른들하고 이 지금 이 독립적인 본질적으로 독립적이면서 책임감이 강할 수밖에 없는 세대들 요 중간에. 게다가 장점이 뭔지 아세요? 형빠리들, 이 형님들 또래는 어른들하고 이렇게 같이 가니까 또 장점이 그 장점이 그 장점이 살아나. 제 세대보다 밑에는 엠지 세대들하고 같이 이렇게 또 붙어 가니까 또 그게 살아나. 그 독립적이고 책임감 강해. 그러니까 제 또래에서 이렇게 이런 어떤 배경은 이거 어정쩡하게. 자, 이제 나이 분석 되시죠? 그게 진짜 실제 현실이에요. 지금 현재 이 지구촌이 겪고 있는 현실. 근데 그 상태에서 이제 다 따져봤어요. 아, 이거 이천 년에 대단히 중요한 적분, 미분, 분석에 해당됐던 거예요. 이천 년에 대기업들이 다 모여가지고 네트워크 정책 분석 이천 년에 한번 초반에 하고 이천구 년, 팔 년에 전체 작성을 했었는데 끊임없이 회담을 했었어요. 용역들하고 대기업들 막 같은 기업들 연구기관들 막 특히나 이 대한민국 그 과학기술원 계속 참여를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과학기술원이 여러분들 내가 요원 요원들 얘기하는데 저랑 과학기술원 그 분들하고 되게 가까워요. 표준과학기술원 있죠? 그 이름이 명칭이 조금씩 조금씩 한데 똑같아 어쨌든. 그분들은 이, 이 테크가 중요해요. 슈퍼테크. 표준 이런 게 중요해가지고 제 사안이 되려 용역들보다 더 많이 알아. 이러저러는 거에 대해서는. 아, 물론 용역들이 더 많이 알고 또 책임은 에이포가 져야 되고 비포가 져야 되는 건데 그래도 그분들도 많이 안다고. 이렇게 말하면 그분들도 그런 과정에 해담 이런 과정에 다 참여를 하고 있었어요. 대한민국 수준이 어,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을 수밖에 없어. 그런저런 최첨단을 다루는 이해 원리 이런 게 대한민국을 기준해서 얘기하고 대한민국 사람들이 주인공이었고 대기업들이 발뺌을 하지 못했다고. 책임지고 가야 했었다고. 용역도 또 마찬가지고 과학기술은 또 마찬가지고. 이해되죠? 그래가지고 이러한 나이대 분석이 대단히 중요했었다고. 그때 예측했던 게 결국은 그런 식으로 됐는데 어떻게 예측했는지. 그래가지고 이제 제 또래들 위알로가 뭔가 칭찬을 많이 받아오고 니들이 우리 희망이다 이런 소리를 가장 많이 들었던 세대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막 이, 이 막강한 두 엘리트 기반 때문에 좀 기가 죽잖아. <laughs> 근데 반전이 좀 있는 거죠. 아니다. 사실은 니들 이민이 너 이 위알로 이 또래들이 가장 강력한 엘리트일 수밖에 없는 또 이유가 있다. 뭐냐면 견인을 해왔어. 지원을 했다니. 야, 이, <clears throat> 이 두 엘리트 기반이 성립될 때까지 니들 또래들이 계속 지, 견인을 해왔다. 지원, 어른들 지원하고 밑으로 지원해왔다는 거. 니들이 상식, 이 아이티, 아이티 산업 뭐 이런 쪽에 발, 발 빠르지 않았냐. 뭐 오락실 가가지고 게임, 그게 그냥 오락실 가서 게임 하는 거냐. 이게 좀 알아야지 오락실 가서 게임도 한다. <laughs> 그 만화방에서 만화방. 니들이 그냥 만화방에서 만화봤냐? 좀 알아야지 만화방도 본다. 만화방 뭐, 뭐 가나다라 마바사 분별도 하고. 이해되죠? 세상 니들이 뭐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놀고 자전거를 타고 놀고 그거 그냥 놀았냐? 그건 문물 아니냐? 그죠? 세상에 그러니까 즉 니 또래, 니들 또래들이 알고 보면은 이들 이렇게 엘리트로서 딱 들어서기까지 얘 과정을 견인해온 세력으로 그 자체만 해도 엄청난 역할을 했고 그러한 엘리트력 기반이다. 이해되죠? 뭐 그런가 이 두 슈퍼 엘리트 기반 사이에 껴있지만 장점이 있잖아. 장점이 있어가지고 그 니들이 그렇게 해온 거를 그렇게 기죽지 말라는 거야. 니들 덕분에 지금 어른들이 수많은 어떤 어떤 니들 덕분에 이 어린 입장들이 이, 이 이해력 이런 게 트여가는 과정에서 니들이 정말 큰 역할을 했다는 거. 가지고 기죽지 마라 이런 거. 그러한 그러한 엄청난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이 나이 분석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요까지는 분석이 되는데 나도 그 이후에 그러니까 이게 엠지 그 밑으로 이제 또 새로 이제 꼬맹이들이 이제 나이가 먹고 이제 세상 이끌어가게 될 거 아니야. <laughs> 우뚝 설 거 아니야. 그 다음은 잘 모르겠어. <laughs> 그때는 요까지는 예측이 쉬웠었어. 자, 이해하셨죠? 요까지는 예측이 쉬웠고, 그래서 제가 정리해서 알려주는 거고, 여러분들이 어, 아, 그렇구나 하고 다 이해하실 거예요. 근데 요 핵심은 뭐냐면, 지금 내가 무지의 깨, 무지의 깨침으로 인한 어떤 범위들, 이게 뭐냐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천구백구십팔 년 뭐 그 전에 구십육 년 하여튼 종금사 어쩌고 해가지고 대한민국 아이엠에프 아주 금 팔고 막 했던 거 기억나 아시죠? 아시는 분들 다 아시죠? 대기업 몇 군데가 막 무너지니 많이 해가지고 막 난리 나고 했었는데 무너진 기업도 되게 많았었고, 그 아이엠에프, 그 아이엠에프 전에 무슨 사태가 있었냐면 조짐, 아이엠에프가 보일 때의 조짐, 꼭 아이엠에프형 경제 그 경제가 난항을 겪게 되기 시점 전엔 딱 도출되는 게 뭔지 아세요? 컴퓨터 가격이 올라요. 되죠? 컴퓨터 가격이. 그 당시에 여러분들 제가 제가 그러니까 삼팔육 시대 삼팔육 쓰고 있고 펜티엄으로 넘어갈 때 그때쯤 얘기야. 그때 컴퓨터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오백만 원. 기본이 오백만 원이야. 뭐 물론 용산 같은 데 가지고 짜집기 해가지고 뭐 하면은 좀 싸게 해도 되지만 그냥 그냥 뭐 이 말하는 순정 부품이라고 따져가지고 따지는 기본 레벨의 컴퓨터 가격 오백만 원 있어. 오백만 원. 지금 현재 노트북 가격이 오백만 원이라고 그러죠. 지금 그때랑 같은 조짐인 거예요. 그리고 항상 그때도 마찬가지죠. 대만발. 꼭 대한민국 아이엠에프는 대만, 대만이 어쩌고 저쩌고 타이완 쪽에서 뭔가가 국제적인 뭔가가 있어요. 이슈들이 있어. 그리고 대한민국 컴퓨터 가격이 올라. 그 결과는 항상 항상 대한민국의 아이엠에프 같은 시기가 찾아오는 거. 지금 현재 컴, 노트북 가격이 오르고 있죠. 그 뉴스를 좀 더 들여다보면 어, 뭐, 뭐, 뭐 원인이 있다고 얘기는 하지. 근데 어쨌든 그 원인이 뭐든 그때는 안 그랬나? 그때는 원인이 뭐였어요? 그때는 원인은 이 부자재들, 뭐 스피커, 뭐 이런 부자재들의 뭐 호황을 누린다. 국제적 호황을 누린다 이거야. 어? 근데 그 결과 컴퓨터 가격이 올라. 근데 그것도 역시 대만에서 뭔가 대만, 타이완하고 타이완의 국제적인 어떤 이슈가 있었어. 그죠? 꼭 그러니까 홍콩에 뭐가 있는데 그때까지는 아직 홍콩이 중국 뭐 아니었고 홍콩에 뭐가 있는데 대한, 대, 대만까지 뭔가가 있어. 그리고 컴퓨터 이슈가 생겨. 그리고 컴퓨터 가격이 올라. 좀 있으면 대한민국 아이엠에프 같은 사태. 이걸 계속 반복해왔다. 지금 현재 노트북 가격이 오르죠. 마찬가지야. 자, 그게 요거를 수많은 사람들이 이래요. 부품 및 아니면 뭐 하여튼 뭐 메모리, 지금 메모리 가격에 의해서 컴퓨터 가격이 오른다 이러고 있는데 그렇게 분석하면 안 되고 어, 맞는 말이기도 하지. 근데 더 정확한 건, 더 여러분들 알아, 알아야 될 거는 이 나이 분석 얘기를 내가 왜 해줬냐면 무지에 깨친 무지 무지하다가 어? 지금 현재 수많은 세력들이 젊은 분들도 그런 분들 많아요. 컴퓨터, 그러니까 스마트폰 들여다보지도 않아. 피처폰 한 개 딸랑 갖고 스마트폰 내팽개치고 있는 거야. 컴퓨터도 안 들여다봐. 어? 컴퓨터도 이래 마우스로 띡 이러고 영화 한 편 보고 말아. 그리고 책, 책 위주야. 공부를 해도 책 위주고 이런 젊은 분들도 많았다고. 그런데 이런 젊은 분들이 끝끝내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현재 어른들도 어? 어른들도 스마트폰 별거 아니게 됐어. 사용법이. 에이아이 껴가지고 사용하는데 뭐 별거 아니게 돼버린 거야. 그 상태, 그거 뭐냐, 무지의 깨침이라는 거야. 이 무지의 깨침은 있게 되면은 문화적 소요가 있게 돼요. 문화적 소요가 있게 되면 컴퓨터 가격이 올라. 그 어른들, 이 젊은 층에서도 아, 아 컴퓨터 알고 보니까 별거 아니었네. 스마트폰 가지고 에이아이 다 다루는데 아 컴퓨터 알고 보니까 별거 아니었네. 이러한 자신감 생기지. 그 다음에 도출되는 게 컴퓨터 가격이 오르는 거야. 이 무지의 깨침이라는 게 대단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지구촌이 겪었던 무지의 깨침 단계별로 다 있어요. 그죠? 피씨에스 쓰다가 핸드폰 넘어가고, 삐삐 쓰다가 핸드폰 넘어가고, 막 이런 거. 요 중간중간에 다 컴퓨터 가격이 올라. 그런데 중요한 건 컴퓨터 가격이 오르기 전에 꼭 홍, 옛날에는 홍콩발 이슈가 벌어져. 어? 그리고 대, 타이완 이슈가 벌어져요. 컴, 컴퓨터 업계에서 타이완이 좀 옛날부터 잔뼈가 굵었단 말이야. 그렇죠? 꼭 벌어져요. 그 다음에 대한민국에서 컴퓨터 가격이 올라. 너무나 솔직하고 당연한 흐름처럼 보여져. 아니 정세가 그러니까 컴퓨터 이 가격이 오를 수밖에 더 있냐. 공급과 수요가 있어서 그러지. 다른 나라는 안 그래요. 다른 나라는 안 그래요. 다른 나라는. 다른 나라는 그런 이슈점이 있든 말든 컴퓨터 그냥 별거 아니야. 대한민국보다 말하자면 하여튼 다른 나라는 그렇게까지 막 그렇지는 않은데 어떤 이슈점에 꼭 기민하게 움직여지는 나라가 대한민국이야. 근데 그게 가격이 다운은 안 되고 높게만 간단 말이야. 그죠? 자, 근데 중요한 건 꼭 그게 거품이란 말이야. 그 가격 올렸던 과정들이지. 그게 그 컴퓨터 업계도 막상은 본인들이 컴, 어 그게 저쪽 저쪽 너도 나도 올리나 보다. 그래서 올리게 되는 거야. 근데 그 결과 나중에 이 아이티 업계부터 시작해가지고 무너지기 시작해. 안쪽으로. 거품, 거품이 걷어진 게 아니라 자기들이 그 도, 다 컴퓨터 가격 올랐다. 가격 높이자마자 아무도 안 사. 망해. 컴퓨터, 이 대한민국의 컴퓨터 신용도가 대단히 높아요. 대한민국에서 만드는 물건들의 신용도가 높다고. 근데 가격 올려지. 그러면 외국 사람, 자본이 외국에서 컴퓨터를 산단 말이에요. 외국에서. 그죠? 그, 이런 식인가. 그리고 결국은 아이티 업계가 그런가 보다 하고 가격 책정했다가 다 망해버려요. 거기서부터 뿌리채 망하면서 이제 아이엠에프 같은 시점이 도출돼버려요. 근데 이게 항상 무지의, 무지의 깨침하고 관련이 됐어요. 세대별로. 지금 현재는, 지금 현재는 어른들하고 스마트폰에 관심 없던 세대들이 이 에이아이가 플러스 되면서 쉬워졌어. 너무나 쉬워졌어. 그래서 다시 관점이 노트북 같은 데 쏠린 거야.
근데 노트북 업계는 그게 그 원인을 그렇게는 분석 안 하고 뭐 메모리가 어떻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못 모르고 그냥 뭐 이를 떠들 거 아니야. 그거 믿고 그냥 그 가격 올리지. 가격 올리면 사실은 무지의 깨침으로 해서 그렇게 되는 건데 부품이 아니라. 그리고 올리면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지금 대한민국 안 그래도 신용도 되게 좋은데 이제 안 팔리기 시작하는 거야. 그렇게 이걸 계속 반복하더라고. 그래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자, 이해하셨죠? 이 세대를 분별할 수 있으면 돈이 보이는 게, 그래서 돈이 보인다 그러는 거예요. 저는 이런 해안은 맞지만 저는 방해를 받는다고. 뭘 해도 방해를 받아요. 그러니까 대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주는 거죠. 피해 방지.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발, 발발할 때마다 그 세상에 힘든 사람도 얼마나 많아졌냐고. 잘 나가다가 망해가지고 이거 학고 말고 <laughs> 눈물 터져 빵 먹으면서 재기를 다짐하고 막 그게 그 말이 그렇지 얼마나 힘든 고생들을 해온 건데, 지금도 이 조짐이 그거야. 이 컴퓨터 가격이 쓸데없이 오른다는 거는 이 오를 이유가 없거든. 왜냐면 공산품이란 건 세상이 발전하면 할수록 가격이 떨어지기 마련이야. 이 노트북이라는 게 새로운 물건도 아니잖아. 새로운 물건이 아니야. 기존에 있던 물건이라고. 기존에 있던 물건이 왜 가격이 올라? 떨어져야지 정상인데. 새로운 어떤 뭔가 이게 혁신적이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가격이 뭔가 형성되면 몰라도 기존에 쓰고 있던 타입이 가격이 오르는 경우는 비정상적인 거예요. 이런 거는 무지의, 이런 거를 분석할 때는 무지의 깨침, 이게 대단히 중요하다고. 이해되죠? 그러니까 커다란 방향, 한 방향을 일으킨다고. 일종의 트렌드하고도 트렌드 분석하고 있지만 트렌드 정도 가지고는 이게 대한민국의 이게 뭐라자면 아이엠에프급 파동을 일으킬 정도는 아니고, 이게 노트북 가격이 이렇게 오르는 거는 지금 현재 분석상에서 보면 아이엠에프급이야. 그 다음에 올 쓰나미 같은 게 이런 거 이제 알려주느라고 그 조심하시라고 미리 미리 제가 알려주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재밌을 거예요, 이 내용도. 그리고 이 내용 또 여기까지 해가지고 어, 정리 녹, 녹화 올려놓을게요. 이상입니다.